버퍼링 걸려도 난 신경 쓰지 않아. <clears throat> 음야. 왔습니다. 좋아, 이거 얻었고요. 뽑기 하겠습니다. 로젤리나 제발. 아, 뭐야! 아, 오늘은 내 스마트폰 갤럭시 A five. 오예, 파티 써야지. 이제 폴린이 만신창이 되겠다. 응애. 드리프트하기 어쩌 좋게. 그래! 이거 보고 화냈는데 로젤리나 얻고 싶다는 거. 그래서 좋은 거네. 친구도 언제 오지? 왔네. 그를.
자, 보겠습니다. 만신창이 되지 않도록 제발. 하나, 해짜! 로젤리나 보고 싶어 아직도. 로젤리나! 핫! 아웃! 와! 위험했어. 케이오! 렉 걸리지 않고 엄청 좋아. 약간 웃! 케이오! Yes, yes, 케이오! 아, 이게 뭐야? 너 못생겨서 저리가 임마. 이 세상에서 제일 못생긴 닌텐도 캐릭터야 이놈아. <laughs> 아이, 부끄부끄 나쁜 놈. 그 유령아 나를 놀래키려고 했지. 마치 커가서 토로로인가? 에, 거의 많이 주자. 아주 어디 있는데? 이놈이. 오지마 이놈아. 오지마라고. 내가 말했지. 오지마라고. 으, 컨트롤 좀 좀 더 간편하게 하시면 좋겠다. 으아! 이건 로젤리나의 악몽이야. 꽥 다운. 모든 카, 모든 마리오 카트의 유저의 악몽. 공포의 파란 껍질. 정말 무서운 아이템이다. 우와, 그레이즈 그레이즈. 뚜루뚜루뚜 뚜두루두루뚜뚜 뚜루루루뚜루 빠빠라빰. 우후. 폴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clears throat> 어서오세요. 이건 갤럭시 에이 파이브의 마지막 생방송입니다. 이제 곧 있으면 새로운 스마트폰 바꿉니다. 갤럭시 노트 텐 플러스요. 하자 안 될 수도 있어요. S 바꿀 수도 있고요. 하리요. 으. 일 위 노리라고? 그렇구나, 싱글.
어머, 뭐 깜짝이야. 흐, 우와. 으, 비켜라. 아, 컨트롤 진짜 싫어. 아이! 갤럭시 A five 이천십칠 마지막 생방송입니다. 저 핸드폰 바꿉니다. 아이! 야, 이 멍청한 루드위 진짜! 너 때문에 욕먹을 뻔했잖아. 나 로젤리나 얻고 싶은데 왜 너 나와? 예. 야, 이 못생긴 웬디 진짜. 짜짜! 목소리도 짜증나고. 이너 파이문드 맵. 어. 걱정하지 마세요. 다시 제대로 하겠습니다. 알겠다고. 나 다시 일 등 할 거야. 간다. 핸드폰 바꾸신다면 휴대폰 리뷰하겠습니다. 노트 텐 플러스요. 아니면 에스 텐 이로. 야베이. 으, 컨트롤 진짜. 음! 뭐 방금 마리오? 아니야, 잘못 본 거야. 아니네? 안 맞아요. 여기는 파인애플 머리 주제 있고, 여기 바로 진짜 파인애플 머리 주제야. 우와! 그래도 간편히 일 등.
아, 잠시만! 그 숍도 확인해야지. 로젤리나 있는지 없는지. 제발 로젤리나, 로젤리나! 알았다고. 아이 피치공주, 차라리 비치공주. Hello. 좋아, spell 카드. 얜 싫어. 오, 헤어구나. 아주 기분 좋게 피치. 올 레벨 쓰리다. 로젤리나 얻으면 평생 쓸 거야. 유튜브 종료될 때까지, 아니 마리오카트 투어 서비스 종료될 때까지. <clears throat> 안녕 폴린. 나 로젤리나 없어서 피치 많이 썼는데. 로젤리나 줘라 이 닌텐도야. 그리고 팀 샹의 앨리스님, 아니면 샹의 앨리스 화아따님, 제발 비상천직 스팀이나 빙하 스위치에다가 사쿠야 부활해주세요. 딱 하면 되지 뭘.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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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음, 잘 보이네. 머리 빵머리 중사 중사 쓰리 투 원 파이어. 손쉽게 일 등. 헤헤. Bye. N N 음 N. 와, 이거 맥스했다. Perfect. Hello again. 시끄러 버퍼링아. 한 번 더 피치하고. 으, 뚱뚱이. 그래도 드리프트 좋게 이겼어요. Hello hello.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Nice.